오늘은 그 말씀과 시험과의 관계를, 말씀과 시험의 관계가 그렇게 밀접하지 않을 것 같은데 아주 밀접합니다. 그 원리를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성공과 실패의 관문과 원인은 다 시험입니다. 시험. 아마 다 인정하실 거예요. 애들 학교에서 시험 보는 것도 마찬가지고 이제 그래요. 이제 성공을 하기 위해서도 시험을 봐야죠. 시험이 필수입니다. 관문을 통과해야 되고, 또 성공 가도를 달리는 사람이 실패하는 근원도 역시 시험입니다. 용어 정리를 조금 해보면은 영어는 두 가지로 나뉘죠. temptation 해가지고 유혹이라고 하는 이제 범주도 있고, 테스트라고 해서 시험 보는 거, 우리 학생들이 시험 보는 그런 범주의 용어도 있는데, 이 두 가지 범주를 우리 성경에서는 우리말로는 다 시험이라고 이제 번역을 하는데, 저는 우리말로 시험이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적절하다고 봅니다. 굉장히 적절하게 이제 번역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오히려 두 개를 다 시험이라고 같은 단어로 쓰는 것이 오히려 더 정확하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이 돼요. 성공을 하기 위해서도 시험의 관문을 이제 통과해야 되고, 또 시험에 잘못 들어서 이제 실패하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하고 낙심하기도 하고 이제 그러는데, 이 그 시험이 말씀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이 새벽에 짧은 시간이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참 소중해요. 여러분들 평생 아마 오늘 이 말씀을 잘 간직하시면 우리 자녀들도 그렇고 실패하지 않고 진짜 성공하는, 하나님 보시기에 성공적인 삶을 꼭 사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그 예수님께서 시험당하시는 그 본문의 말씀인데, 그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건 너무 잘 아는 이야기인데요. 이것보다 오늘 더 중요한 말씀을 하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는데, 그 폴 발레리라고 하는 프랑스의 사상가가 있습니다. 저는 프랑스 사람들 생각할 때마다 참 부러운데 생각만 해도 먹고 살아요. 사상가라고 하는 직업이 있는 게, 이 폴 발레리라고 하는 사람은 시인이면서도 20세기 최고의 문장가로 그렇게 이제 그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던 분인데, 이분이 유명한 말을 이제 하나 합니다. 이분 자체도 유명하지만 이 말 때문에 더 유명하게 되는데, 생각대로 살지 못하면 사는 대로 생각한다.
누구나 함직한 할 수 있는 얘기긴 하지만 저는 항상 불만이에요. 유명한 사람이 얘기하면 더 유명해지더라고요. 저 같은 사람이 얘기하면 그냥 없어지는 소리인데, 여러분 여러분 갖고 계시는 그 깊은 뜻이나 이렇게 메모가 있으면은 펜이 있으면 써 놓으시면 좋습니다. 생각대로 살지 못하면 사는 대로 생각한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이 문장 하나 이해하시면은 정말 수지 맞습니다. 사람들이 생각대로 사는 거예요. 생각대로. 그런데 저도 유명한 얘기를 하나 좀 하고 싶어요. 이건 제 얘기인데, 생각은 지식을 뛰어넘지 못한다. 오대식. 예. <laughs> 생각은 지식을 뛰어넘지 못해요. 이건 뭐 저뿐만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했고, 뭐 많은 사람들이 비슷한 표현으로 얘기를 합니다. 거진 진리죠, 이 얘기는요. 생각은 지식을 뛰어넘지 못해요. 폴 발레리의 유명한 말과 제가 지금 한 생각은 지식을 뛰어넘지 못한다, 예, 다 동의하실 텐데, 그러면 이 두 문장이 이렇게 엮여져 가지고 이런 공식이 성립이 됩니다. 결국 아는 것만큼 생각하게 되고요. 그죠? 우리가 아는 것만큼 생각하게 되고 생각하는 것만큼 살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은 아는 것만큼 사는 거예요. 사람들은 아는 것만큼 살거든요. 그래서 삶이라고 하는 것은 문제의 연속이에요. 문제의 연속. 그건 동의하시죠? 조금 살아보니까 아시죠? 시험의 연속이죠. 우리 아이들한테 이렇게 시험이 많어, 시험이 많어, 중간고사, 월말고사, 뭐 기말고사 있고 뭐 대학 입시 이렇게 많이 있는데, 어른들이 그럴 때 부모님들이 얘기하죠. 야, 평생 시험이야, 평생. 네. 삶이 시험이란 말이에요. 평생 시험인데 temptation이든 테스트든 평생 시험이에요. 우리가 다 체험하면서 지금도 살잖아요. 평생 시험인데 여러분 아이들한테 얘기하죠. 시험은 공부해서 아는 것만큼 잘 풀어요. 맞죠? 아는 것만큼 잘 풀잖아요. 우리 인생도 시험의 연속이고 문제의 연속인데 아는 것만큼 풀립니다. 이게 오늘 열쇠입니다. 아는 것만큼 풀려요. 그래서 성경에도 얘기하잖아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게 아는 범위만큼 우리가 자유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험의 연속이다, 문제의 연속이다 하는 인식 가운데서 우리가 출발을 합니다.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모든 시험을 이기는 방법이 쓰여 있다, 없다? 대답하세요. 성경에는 모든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쓰여져 있다, 없다? 있다. 왜 안 읽으세요?
있으면 그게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삶의 문제의 해결 방법을 제시해줘요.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주님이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얘기하셨잖아요. 믿고 있잖아요. 고백하잖아요. 그러면 읽어요. 읽어야 돼요. 읽는 것만큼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아이들이 문제집에 그 문제를 연습하고 푸는 것만큼 시험에 잘 볼 수 있는 것, 똑같은 원리예요. 삶의 모든 문제를 풀어줄 수 있는 해답이 성경에 있는데 그것을 읽지 않고 엉뚱한 데서 찾는 것은 넌센스인 거예요. 넌센스. 그래서 말씀을 읽어야 돼요. 그래서 대학 교수님보다 때로는 초등학교도 나오지 않은 권사님이 인생의 문제를 더 잘 풀어가요. 왜 그래요? 성경을 알면 그래요. 성경에 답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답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답을 많이 읽고 접하고 문제를 풀어보는 분들이 실전에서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예요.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주님이 사탄의 가장 중요한 시험 세 가지를 말씀으로 이기거든요. 그 신명기 6장과 신명기 8장에 있는 말씀으로 이기는데 그 말씀이 어떤 내용이다, 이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평소에 말씀의 훈련이 되어 있으셨기 때문에 그 말씀으로 모든 시험을 그때그때마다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주제, 이 메시지인 거죠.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성경과 가까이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그 용한 점쟁이는요, 얼굴만 봐도 알잖아요. 그잖아요, 그죠? 너 선덕이라고 하면 대학 못 간다, 수연을 하고 바꿔야 된다, 뭐 그러잖아요. <laughs> 예, 얼굴만 보고 이제 그러잖아요. 여러분, 목사도요, 좀 오래 해보니까 점쟁이가 돼가는 거예요. 제가 그래도 전도사까지 하면은 올해로 딱 30년째입니다. 별로 뭐 놀라지 않으시는데요. 예, 성역 30년 <laughs> 예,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한 20년쯤 넘어가니까요, 여러분 얼굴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이 부분이 신앙심이 깊은지 아닌지, 이분이 성경을 많이 읽는지 그렇지 않는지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느껴집니다. 얼굴만 보면 느껴지는 건 아니고요. 그 삶의 모습을 보면 느껴져요. 특별히 시험에 들 때, 삶의 어려운 문제에 부닥쳤을 때 그 해결하는 방법들을 보면은 아, 이분이 성경을 많이 읽는구나, 아니구나 하는 게 드러나는 거죠. 그건 교회 직분과 관계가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힘들고 어려우면은요, 울고 불고 어떻게 해야 좋으냐, 목사님 기도해달라고 쫓아다니시고, 어떤 분들은요, 죽을 일을 당해도 조용히 잠잠하신 분들이 계세요. 정말 제가 객관적으로 생각할 때 죽을 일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조용하게 문제들을 하나씩 하나씩 대처해 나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신앙이 깊으신 분들은요, 아이, 될 대로 되라, 하나님 어떻게 해주시겠지, 예정론이니까 뭐 내가 한다고 뭐 되겠나, 이래서 그냥 맡겨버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평상시에 많이 읽고 그 문제 유형들을 보면은요, 문제가 왔을 때 대처하는 방법들이 자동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들지가 않아요. 두렵지가 않지요. 문제를 푸는 방법을 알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찬양팀, 우리 청년들 너무 이쁜데 찬양팀에서 찬양을 부르는데 546장 오늘 부르는데요. 2절 이렇게 내용, 그 가사가 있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맞잖아요, 그 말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거예요. 무섭지가 않은 거예요. 이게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알아야 돼요. 성경을 알기 위해서는 성경을 읽어야 돼요. 읽은 만큼 아는 것만큼 삶의 모든 문제를 풀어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두렵지가 않아요. 공부 잘하는 사람들 언제 시험 봐도 겁나지 않잖아요. 선생님들이 들어와가지고 갑자기 쪽지 시험 보면 공부 못하는 애들은 두렵죠. 아, 이거 기말고사 기간에 뭐 기간을 알아야 뭐 준비하는 기간도 있고 그러는데, 그런데 그냥 갑자기 막 보는 쪽지 시험들은요, 공부 평소에 잘하는 애들이 잘 보거든요. 모든 원리는 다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 성경에 그 유혹과 테스트를 시험이라고 같이 쓰는 게 저는 너무 좋아요. 좋아요. 그건 정확한 거예요. 인생은 시험의 연속입니다. 풀어야 되는 시험이에요. 시험에 빠지기 시작하면은 성공을 하다가도 실패하고요, 기쁨이 있다가도 괴롭고요, 온통 삶이 꼬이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평상시에 읽고 대할 때마다 그것이 우리에게 힘이 되는 거예요. 실력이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성경을 읽으세요. 여러분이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목사는 목사 노릇하기 힘들어집니다. 아시죠? 설교하기 힘들어요. 여러분들이 수준이 높아지면은 제가 설교 준비하기도 힘들고 설교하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안 읽는 것이 저한테는 좋아요.
직업상으로 저한테는 좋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읽으라고 해야죠. 저보다 성경 지식이 더 많아지셨으면 좋겠어요. 왜? 그래야 사니까. 그래야 살아요. 그래야 시험에 이겨요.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은 시험이 오지 않게 해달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시험은 언제나 있어요. 죽을 때까지 있습니다. 그 시험을 어떻게 할 거예요? 그 시험을 극복해야 되잖아요. 세상 학문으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되는 거잖아요. 읽어야죠. 성경을 내깔려 두고 먼지 툭툭 털면서 교회 오고, 요새는 가지고 다니지도 않죠. 다 스크린에서 쏴주니까. 성경을 읽지도 않고 어떻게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거예요. 아이를 낳고 키우시는 부모님이 되면은 이젠 여러분들이 시험에 들면은 그 시험의 영향이 자녀들한테까지 미쳐요. 자녀들한테까지 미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책임감을 가지고 우리 가정을 살리고 나를 살리고 자녀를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 말씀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말씀에 생명이 있거든요. 모든 문제를 풀어줄 수 있는 열쇠가 말씀 안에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이 말씀으로 시험을 이기는, 이게 그 먹는 문제, 높아지려는 명예의 문제, 이게 뭐 다 들어가 있다고 이제 얘기하잖아요. 많이 들어왔잖아요. 이 유혹들, 이 시험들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으로 이기게 하시는 그 모습을 보여주시는데 두 가지를 얘기해 줍니다. 첫 번째는 상황에 따라 생각나게 하신다. 그러니까 말씀을 접하면은요, 그 시험의 유형들이 우리에게 올 때 상황에 따라 그 말씀이 생각나게 되는 거예요. 모든 상황, 어떤 상황 괜찮아요. 삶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나를 무너뜨리는, 신앙생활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모든 시험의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나게 하고 생각나게 해서 이기게 해요. 공식을 많이 외워놓으면 무슨 문제가 나와도 공식에 대입해가지고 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실력이 있으면은요, 두렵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는 시험을 두려워하지 않게 돼요. 시험이 오지 않는 것이 아니라 오는 시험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래, 와봐, 이길 수 있어. 난 말씀이 있어. 말씀이 있어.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잘 오셨죠? 예. 아주 간단한 원리예요. 그런데 미련하게 우리가 모르고 엉뚱한 데서 문제를 풀어내려고 바둥바둥 치는 거죠.
우리 아이들이 많이 왔어요. 아이들이 많이 왔는데 아이들한테 팁을 좀 오늘 주고 싶어요. 아이들한테 제가 지금까지 이제 뭐 위인전도 많이 읽고 또 이렇게 믿음의 사람들도 이렇게 많이 봐왔는데, 많은 사람들이 아이들에게 이제 링컨 많이 소개해줘요. 백악관을 뭐 기도의 집으로 만들었다, 말씀으로 뭐 이겼다, 뭐 그러는데, 아무래도 링컨은 좀 이렇게 꾸며진 얘기가 좀 많고요. 저는 링컨보다 이 사람을 좀 소개해주고 싶은데, 그 조지 워싱턴 카버라고 하는 박사님입니다. 땅콩 박사님인데, 미국에 가니까 의외로 그 다른 유명한 정치인들보다 이 조지 워싱턴 카버라고 하는 사람을 의외로 미국 서민들이 아주 많이 존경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설문조사하면 1, 2등 다툴 거예요. 우리는 잘 모르는 사람인데 이 조지 워싱턴 카버라는 이 사람은요, 땅콩 박사인데 그 노예로 태어나서 부모님 얼굴 몰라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다 팔려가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굉장히 어렵게 이제 큰 거죠. 뭐 학교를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이 어려서부터 이제 늘 말씀을 가까이 뒀던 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늦게 그 성실함을 주인이 알고 학교를 보내고 또 학교에서 몇 번 막 쫓겨나고 흑인이라고 그러고 이제 늦게 공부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그래서 땅콩을 연구하고, 그래서 미국을 굉장히 그 미국 남부 지역이 그 목화밭이었는데, 거진 미국 남부 지역이 옛날에 다 목화밭이었는데, 이 목화를 오래 심으면은 몇 년 심으면은 땅이 다 이제 그 영양분이 가려진다 그럽니다. 그거를 땅콩을 심어가지고 다시 회복시키는, 그래서 미국의 국토를 다시 다 살려놓고요. 또 땅콩을 다 심어놓으니까 땅콩이 이제 뭐 값이 폭락하고 땅콩 농사해가지고 다 망하게 생겼는데, 이 땅콩을 가지고 한 300가지 이제 그 제품을 만들어 연구해가지고요. 그래서 우리가 아는 대부분의 땅콩으로 만든 제품을 다 저분이 만든 겁니다. 우리는 땅콩 버터밖에 잘 모르죠. 근데 뭐 구두약도 있고 샴푸도 있고 비누도 있고 뭐 본드 뭐 별거 다 있어요. 하여튼 300가지. 그리고 그 특허를 땅콩 키우는 사람들이 다 사용할 수 있도록 공유를 해요. 그러니까 요 부분에서 이제 미국 사람들이 존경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5천 명분을 혼자 먹지 않고 다 먹이는 거예요. 살려서 다 부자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참 그 위대한 분인데, 이분의 연구실에는 그 다른 책이 없고 성경만 있다 그래요. 뭐 저는 안 봐서 잘 모르겠는데 전기를 보면 그래요. 성경책 하나만 딱 있대. 그래서 사람들이 왜 성경책만 있냐 그러면 성경책 하나만 충분하다고. 모든 삶의 인사이트를 성경에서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면은 이제 이런 말이 있어요. 그 하나님 이 천지를 왜 창조하셨습니까? 하나님이 말씀 속에서 얘기하시더래요. 네가 알 바가 뭐 아니다. <laughs> 그거는.
하나님 인간은 왜 창조하셨습니까? 너 그 작은 머리로 그걸 왜 알려고 그러냐? 그건 네 알 바 아니다. 하나님 땅콩은 왜 만드셨습니까? 그건 네가 연구해야 될 거다. 그건 네가 해라. 기도하면서 말씀 보면서 자기가 가야 할 길들을 이제 가는 거예요. 그리고 특허를 낼 때마다 그건 네 거 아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다. 다 공유하고 남들을 먹이고. 왜 돈 욕심이 없겠어요? 그 길을 매 순간순간마다 유혹, 시험. 그런데 그 노예 생활에서부터 그 인간 승리죠. 그리고 자기 거 자기가 갖지 않고 나누면서 잘 사는 거죠. 그랬던 삶을 성경에서 다 그 길을 제시를 받고 이제 갔던 사람이에요. 우리 아이들에게 이번 한 주에 우리 부모님들에게 좀 숙제를 드릴 텐데, 우리 아이들에게 이 조지 워싱턴 카버의 책을 한 권씩 사서 주십시오. 주십시오. 우리 아이들은 오면은 이제 뭐 기도는 하겠지만 말씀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우리 아이들한테. 근데 여러분 이제 새벽 기도 잘 다니면은 여러분 선물로 책방에 가면 여러 책이 나와 있거든요. 조지 워싱턴 카버의 전기를 그림책도 있고요. 사서 아이들에게 한번 줘보십시오. 아이들이 말씀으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그 지혜를 배울 수 있을 거예요. 배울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말씀과 시험과의 관계를 여러분들에게 얘기해 드렸습니다. 아이들한테 야, 시험 공부해, 시험 공부 문제 좀 풀어봐, 그래야 시험 잘 보지 라고만 얘기하지 마시고 그 말이 여러분들의 인생의 문제라는 것을 아시고 여러분들도 문제집을 좀 푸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 말씀이요. 모의고사 자꾸 읽으세요. 자꾸 암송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의 문제를 여러분들이 풀어내십시오. 그렇게 도전받는 삶, 시험이 많은 인생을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학교를 졸업하니 시험이 끝난 것 같아 참 좋았습니다. 그런데 시험의 연속입니다. 더 큰 시험들입니다. 그래서 어른들은 학생 시절이 좋다고 말합니다. 그때의 시험이 훨씬 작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시험이 참 어렵습니다. 때로는 너무 무겁습니다. 어떻게 감당해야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모의고사 문제집을 들고 공부하겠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입니다. 어떤 시험도 이길 수 있는 공부 다시 하려고 합니다. 모든 시험을 잘 풀어낼 수 있는 실력을 주님의 말씀 성경을 통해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